지난주에 나와서 중국 현지서도 구하기 어려운 제품인데 해외 직구 사이트 3KH에서 국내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홍미3 프로는 홍미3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게 본체고요. 요 안에 유심핀이 있을 테고 내부 구성품도 홍미3와 똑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자에도 홍미3라고만 써있을 뿐 홍미3 프로라고 따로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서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근데 후면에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제가 한동안 써온 홍미3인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 홍미3에는 이런 빗살 무늬 같은 체크 무늬가 있었는데 홍미3 프로에서는 이런 체크 무늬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깔끔한 느낌을 주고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가 여기 후면에 지문인식 센서가 생겼습니다. 램 용량도 2기가에서 3기가, 내장 공간도 16기가에서 32기가로 확장이 됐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켜져 있었군요. 현재 이 제품에는 한글 locale과 함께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설치해놔서 사용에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여기 설정에 보시면은 Lock Screen Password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fingerprint가 지문 인식을 의미하고요. Fingerprint 추가, 지문 인식을 입력하는 겁니다. 지문 인식에다가 손가락을 뗐다 붙였다를 계속 반복해야 됩니다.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하다 보면은 완료라고 메시지가 뜰 겁니다. 여기 이렇게 done이라고 떴죠? 이제 지문 인식이 입력된 겁니다. 지문인식 센서에다 손을 갖다 대보겠습니다. 화면이 켜지죠? 자, 제품 개봉기는 이 정도 선에서 하고 자세한 것은 제품 후기에서 기사로 찾아뵙겠습니다.